예비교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영어과 수업 실연 체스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강의니까 본격적으로 강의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교재에 대한 소개부터 살짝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교재 이름이 체스죠. 체스인 이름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당연히 우리가 아는 이 체스 게임처럼 전략적으로 이 차 시험을 준비하자 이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체스의 첫 번째는 체크리스트입니다. 그래서 수업 실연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무작정 이 교실 수업을 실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하면은 이 채점관들이 바라보고자 하는 다양한 이 체크리스트들을 놓치게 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 채점자들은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의 수업을 바라보고자 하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수업 실연을 준비를 해야 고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제가 칠십 가지가 넘는 체크리스트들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다양한 체크리스트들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체크리스트의 채자와 쓰는 스크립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교재에서도 기출문제와 연습문제가 있겠지만 단순히 이렇게 기출문제와 연습문제를 직접 자신이 수업 실연을 해보는 것만으로는 조금 부족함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냈지, 다른 사람들은 이 자료 가지고 어떻게 수업으로 구현했지 하는 이런 궁금증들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만점을 받을 만한 수업 실연을 직접 제가 보여드리고 거기에 해당하는 이 지도안과 스크립트까지 제공을 한다는 의미에서 이 스크립트에 스자를 붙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교재는 체크리스트와 실제 수업 실연 스크립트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체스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교재를 먼저 살펴보시면 이 목차 부분에 제일 처음에 이 체크리스트 부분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 보시면 어, 기출문제가 나와 있고, 그리고 그 기출문제를 변형한 이 실전 연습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전 연습 문제는 전부 다 제가 이 기출문제를 변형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 기출문제와 실전 연습 모두 이 예시 답안과 스크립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고 어떻게 하면은 만점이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다른 사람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을까 궁금하시다면 제가 영상도 준비가 되어 있고 스크립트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밑줄 치시면서 반복적으로 연습하시고, 또 필요한 teacher talk들은 전부 다 개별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이제 부록에서는 여러분들 이제 영어과다 보니까 이 면접도 외국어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구상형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평가원 기준으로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부 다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출문제 번역 문항으로 준비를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실전 연습 문제도 제가 구상형 일 번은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이 심층 면접 다진 고기와 세트입니다.
그래서 이 심층 면접 다짐고기에서는 이제 다른 구상형 문제들이 다 수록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영어과 분들은 구상형 일 번이 영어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영어 문제에 대한 번역 문항과 실전 연습 문제에 대한 번역 문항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번역 문항도 예시 답변이 다 제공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예시 답변들도 전부 다 영어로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문제를 보시고 아, 저렇게 답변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 다음에는 이 다짐고기에서 제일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게 이 주제별 아이디어 및 예시 답변입니다. 특히나 우리 영어과 수험생분들은 주제별 아이디어 및 예시 답변이 또 영어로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또 답변을 하실 때 훨씬 더 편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다진고기 교재를 출판을 했을 때 특히 이제 영어과 수험생분들로부터 많은 요구를 받았었는데요. 이것도 좀 번역을 해주시면 안 되냐. 또 제가 또 직접 보기도 했습니다. 다진고기에 있는 이 주제별 아이디어와 예시 답변을 이렇게 또 스터디해서 번역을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하루하루가 바쁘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다 번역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번역된 것들을 보시면서 어, 직접 입에 익히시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을 한번 해보시고, 여기에서 쓰이는 이 핵심 표현들은 제가 일부러 단순한 회화 수준으로 만들어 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문성을 나타낼 수 있는 고급 어휘와 고급 표현들을 많이 제가 일부러 포함을 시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면접 스타일로 답변을 하실 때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주제들도 이 다진고기에 있는 이 주제별 아이디어 및 예시 답변을 그대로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학교 폭력부터 교직관까지 전부 다 영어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답변을 하시다 보면 이 활동 이름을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될지 애매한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같은 경우도 제가 채점관들이 알아듣기 쉬운 그 범위 내에서 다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보시면서 또 답변을 연습하시면 또 심층 면접하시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는요, 영어과 수험생분들을 위한 전용 교재이고 전체적으로 이 수업 실연 내용을 다루면서도 어, 심층 면접까지, 영어 면접까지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이 체크리스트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장 체크리스트로 가시면요, 체크리스트에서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것들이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로는 이 Classroom Management고요. 두 번째로는 이 Teaching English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교실 상황을 학습자 중심으로 잘 만들 것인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이 영어적인 부분을 잘 가르칠 것인가. 그래서 이 두 부분에 대한 체크리스트이고요. 오늘은 이 Classroom Management에서 첫 번째 L-Centered Facilitation에서 이 Scaffolding과 Teacher's Space 요 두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챕터 일 첫 번째 페이지를 펴시면요. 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업 실연 체크리스트는 이 Classroom Management와 Teaching English 이렇게 두 파트로 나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다룰 첫 번째 파트는 이 Classroom Management고요. 이거는 교실 관리 부분이라고 직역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이 교사의 전체적인 교실 장악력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실 장악력이라는 것은 이 교사가 수업을 할 때 전체적으로 주는 인상을 어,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단순히 이 교사 전체의 인상, 그러니까 좀 긍정적으로 하는지 밝게 얘기하는지 이런 단순한 인상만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학생 중심 수업, 이 부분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 중심 수업을 어떻게 실현을 하면서 이 교실을 장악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을 다루는 것이 바로 이 클래스룸 매니지먼트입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룸 매니지먼트에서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바로 당연히 이 L-centered facilitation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곧 학생 중심 수업을 실현한다, 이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당연히 학생 중심 수업은 교사가 가르치는 것이 중심이 아니라 학생의 배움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교사의 역할이 나뉘게 되는데요. 이 교사는 단순히 이 지식 전달자의 역할이 아니라 촉진자의 역할을 수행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기출문제 보시면 자꾸 이 교사는 촉진자의 역할을 수행해야 된다, facilitator 역할을 할 것, 이렇게 계속 이렇게 지도 안에서도 나와 있고 수업 실연 기출 문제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촉진자의 역할이라는 말의 의미가 바로 이 클래스룸 매니지먼트에서 Learner Centered Facilitation 이러한 맥락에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촉진이라는 것은 주입과 반대되는 뜻입니다. 그래서 교사가 일방적으로 지식을 알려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의 배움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핵심은 교사가 알려주는 게 아니라 도와주는 것이다. 이 부분이 핵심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첫 번째 체크리스트 파트에서 Learner Centered Facilitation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의 배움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한다. 어, 이러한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체크리스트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체크리스트는 바로 이 scaffolding과 관련된 겁니다. Scaffolding은 우리가 교육학 시간에 비계 설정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육학 시간에 이 잠재적 발달 영역이라는 개념도 배웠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이 지피디라고 Zone of Proximal Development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학생이 이렇게 발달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발현된 부분이 이 정도라면 교사로서 이 학생이 실제로 발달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 이렇게 팽창시켜 줘야 된다라는 것이 잠재적 발달 영역의 핵심 개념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우리 학생이 자신이 발달할 수 있는 이런 잠재적인 영역까지 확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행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scaffolding의 개념이죠. 비계 설정. 그래서 이 비계 설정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이 수업 실연에 잘 보여줘야 되는데 이 부분과 관련된 체크리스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체크리스트입니다. 바로 교사가 적절한 scaffolding을 제공하였는가, 이 부분이죠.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수업 시간을 할 때 이 scaffolding을 제공했는지 안 했는지는 이 수업 시간의 교실 장악력 느낌 자체가 너무 달라집니다. 만약에 scaffolding이 없다면 그 수업은 완전히 teacher centered classroom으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scaffolding을 정확하게 실행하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되는 것은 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학생이 도움이 필요할 때 교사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했는가. 그래서 교사는 전체적으로 학생의 이 학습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마치 감독처럼 한번 쭉 살펴보고 있다가 만약에 배움에 어려움이 겪는 학생이 있으면 그 학생에게 적극적으로 이 개입을 해야 됩니다. 개입을 해서 scaffolding을 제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학생이 교사의 도움을 받았어요. 즉 scaffolding을 받았습니다. 받고 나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학생에게 scaffolding을 주는데 이 scaffolding을 제공을 하는 것이 학생에게 답을 알려주는 것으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이 scaffolding이라는 것이 학생이 어려움을 겪으면 아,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도움을 줌으로써 학생이 스스로 답을 찾아야 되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답을 섣불리 알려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scaffolding을 제공을 하는 것이 답을 알려주는 것으로 착각하지 말자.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면서요. 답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이 정답은 학생이 스스로 찾아야 되는 것이다. 이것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 학생이 도움이 필요할 때 교사는 그곳에 있었는가, 적극적으로 개입했는가, 그리고 두 번째, 학생이 도움을 받고 본인 스스로 그 문제에 대한 답, 본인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었는가, 이 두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 실연에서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러한 상황을 가장 잘 반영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reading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수업 실연 기출 문제에서는 이 reading 텍스트가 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reading 텍스트가 등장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 reading 텍스트에 대한 이 단어, word list를 미리 준비를 해놓고 이것이 도움이 필요한 학생에게 제공을 한다라는 이 상황 설정으로 이 scaffolding을 내가 제공했다라는 것을 아주 확실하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체크리스트에 대한 이 예시 상황 teacher talk을 가지고 왔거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 동우 얘기를 하면서 어, do you need any help? 뭐 도움 필요하니? 이렇게 물어보죠. 그 다음에 I see. The reading text is too difficult. 그래서 이 reading text가 너무 어렵구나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우라는 학생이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가정을 하고 있고, 아, 이 친구가 이 reading text를 너무 어렵게 느끼고 있구나. 이것을 교사가 지금 알아차린 상황이죠. 그래서 학생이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이 필요한 상황을 알아차렸습니다. 자, 그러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야죠. 이 번을 보시겠습니다. Okay, then look at this. 이거를 봐봐. What do you see? 뭐가 보이니? Yes, there is a word list. 그래서 단어 리스트가 보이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가 이 도움이 필요한 이 동우라는 학생에게 적극적으로 개입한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대부분 제가 수업 실연 피드백을 할 때 수험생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여기서 이렇게 scaffolding 끝나는 경우가 있는데 word list를 제공을 했으니까 scaffolding 끝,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되죠. 이 학생이 도움을 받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with this word list, 이 단어 리스트로 can you do this by yourself? 너 스스로 이거 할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학생이 yes라고 대답을 한 것을 가정하고 great라고 하면서 이 scaffolding을 마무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포인트를 짚고 싶은 것은 이 scaffolding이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첫 번째 이 scaffolding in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scaffolding이 있고 scaffolding out입니다. 이것은 그냥 제가 만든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scaffolding in, scaffolding, scaffolding out 이렇게 삼 단계로 이렇게 교사와 학생의 상호작용을 여러분들이 보여주시면 정말 완벽한 scaffolding을 수업 실연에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caffolding in에서는 학생이 도움 필요한지 확인하는 단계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 scaffolding 단계에서는 학생에게 scaffolding 당연히 제공하는 단계고요. 그 다음에 삼 단계에서는 scaffolding out입니다. 그래서 학생이 혼자 진행할 수 있는지 이것을 확인하고 교사의 개입을 마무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scaffolding out 단계에서부터는 학생 스스로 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사가 제가 답을 알려주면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교사가 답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학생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줌으로써 이 학생의 잠재적 발달 영역 지피디가 확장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주는 것이 이 scaffolding 단계에서 보여주어야 된다. 어, 이 부분 제가 첫 번째 체크 포인트로 삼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포인트는 이 peer scaffolding입니다. 그래서 이 scaffolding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교사뿐만 아니라 교실 내에 이 친구 사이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교육학 시간에 많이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학습자 중심 수업 상황인 경우에서는 교사뿐만 아니라 친구 사이에서도 이 scaffolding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교사는 배움의 사이드로 빠져 있고 학생이 중간으로 옴으로써 자기들끼리 구성주의의 관점 내에서 막 배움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peer scaffolding을 수업 실연 상황에서 보여주면 아주 좋은 이 효과를 의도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전부 다 고득점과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한 가지씩 이렇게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첫 번째로 이 학습자 수업이 굉장히 어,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막 자기들끼리 서로 서로 알려주고 배우는 모습, 이런 모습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교사가 됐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교실 상황 속에서 막 자기들끼리 막 서로 알려주고 자기들끼리 막 배우고 깨닫고 이러면 지켜만 봐도 정말 뿌듯하고 기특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 학습자 중심 환경을 교사가 운영하고 있다라는 인상을 채점관에게 보여준다. 그러면 이 채점관 분들도 얼마나 이 기특한 모습으로 이 교실 상황을 어, 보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peer scaffolding을 보여주면 아, 이 사람 정말 이 learner centered facilitation 굉장히 잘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인상을 주게 되고, 아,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교실 환경을 이 사람들은 만들 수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high level 학습자에 대한 추가 과제가 부여가 된다라는 것인데요. 이 부분을 특히나 우리 그 수험생분들이 많이 놓치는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생들에게 특정한 이 활동을 제공을 했다고 한번 해보세요. 당연히 이 학생들은 각자의 이 배움의 속도가 다르겠죠. 배움의 속도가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가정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구성주의 관점에서는 학습은 학습자 본인이 이뤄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학습자 맞춤형 교육이 강조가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자신의 배움의 속도가 다르겠죠. 그것이 우리 기출문제에서 이 mixed level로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완료 속도가 다르다라는 것을 수업 실연을 진행을 할 때 고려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수준이 높은 high level 학습자는 과제를 빨리 끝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실제 교실에서도 이러한 상황이 나타날 것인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high level 학습자는 미리 끝내서 이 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당연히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것은 이 classroom management 관점에서는 아쉬운 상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high level 학습자에 대해서 추가 과제를 부여를 하는 이 관점에서 peer scaffolding을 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Oh, 수민, have you already finished this activity? 그래서 수민이가 high level 학습자입니다. 벌써 이 활동 끝냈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부분 한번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Then why don't you help your partner? 민수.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너 먼저 끝냈으면 네 짝꿍 도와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민수가 도움을 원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그것을 제가 염두에 둬서 민수 just said he need a help. 그래서 민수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직접 도와줘도 되지만, 내가 직접 교사로서 scaffolding을 제공해도 되지만, 네가 이미 끝났으면 네가 한번 도와줘봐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교사 대신에 peer scaffolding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that would be so great. Uh, like this, friends can be a better teacher. 이런 말을 teacher talk으로서 제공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수민이에게 자신의 짝꿍 민수를 도와주라는 상황을 가정을 하면서 이 peer scaffolding이 이 수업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이 안 그래도 이 민수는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scaffolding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교사가 scaffolding을 제공하는 것도 당연히 도움이 되겠지만 이왕이면 peer scaffolding을 제공을 하면은 이 민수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수민이도 먼저 이미 활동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새로운 임무를 부여받게 되죠. 그래서 이 high level 학습자가 그냥 가만히 멀뚱멀뚱 이 활동이 끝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도 뭔가 할 일이 생기면서 이 자연스럽게 이 학습자 중심 수업 환경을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교사가 Friends can be a better teacher 이라는 말을 이렇게 딱 해주면 채점관이 딱 들었을 때 어, 이 사람은 peer scaffolding까지 설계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인상을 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눈치챘을 텐데 제가 팁을 한 가지 가지고 왔죠. 그래서 짝꿍은 이렇게 이름 반대로 부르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민이는 민수, 민수는 수민이, 이 둘이가 짝꿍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부르는 경우가 많고 또는 또 이렇게 pair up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름을 다 이렇게 막 다르게 정하면 외우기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반대로 부르면 고민할 필요가 없다. 팁도 하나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scaffolding에 관한 것이었고요. 두 번째가 Teacher's Space입니다. 그래서 이 Learner-Centered Facilitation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Teacher Space도 중요하게 됩니다. 이 Teacher Space라는 것은 이 교사가 교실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교사의 동선은 어떠한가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 학부 시간에 이 그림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Teacher Centered에서 이 교사의 동선과 Learner Centered에서 교사의 동선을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는데 이 Teacher Centered에서는 이 교사가 칠판 앞에만 머물고 있죠. 그래서 칠판 앞에만 머물고 있고 이 교사는 이 학생들은 전부 다 이 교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Learner Centered에서는 교사가 이 무작위적으로 이 학생들의 자리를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의 위치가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가 이렇게 학생들의 공간을 교사가 침범하는 형태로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방향은 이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업 실연을 하실 때 본인 스스로 촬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촬영을 하시면서 내가 너무 이 teacher centered의 동선을 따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해보시면서 이 학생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이 teacher space 이 부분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세 번째 체크리스트입니다. 그래서 교사의 교실 사용 범위가 넓은가 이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그림을 보여드렸다시피 어, 교탁 위에만 위치한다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 교실 전체의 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이 교탁 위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넓은 교실의 일부분만 활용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그룹 활동할 때는 당연히 circulation 돌아다니시겠지만 이 개별 지도 활동을 할 때도 최대한 넓은 공간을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번째 체크리스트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거 팁 부분 보시면 이 채점과의 관점에서 이 교사가 칠판과 교탁 사이에 위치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교실 전체, 어, 교실 전체를 활용하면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수업 실연을 하면은 훨씬 더 자신감이 있어 보이고 또 여유로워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능숙한 교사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좀 긴장이 된다고 해서 칠판 앞에만 딱 붙어 있지 마시고 교실 전체를 좀 넓게 활용하시는 수업 실연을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네 번째 체크리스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네 번째 체크리스트는 이 교사의 위치가 학생과 가까운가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세 번째 체크리스트와도 연결이 되겠죠. 교실 사용 범위가 넓으면 학생의 위치가 가까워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제사의 벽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는 이 제사의 벽이 연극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 연극용어로 무대와 관객석이 이렇게 구분이 되는 경계를 일컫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무대라면 관객들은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겠죠. 그래서 요 사이에 이렇게 가상의 벽이 있다. 이게 제사의 벽이다. 어, 이런 개념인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제사의 벽이 단순히 배우와 관객 사이, 그러니까 이 연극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학생과 교사 사이, 이 교실 안에서도 이 제사의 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교사와 학생 사이에 제사의 벽을 무너뜨리고 나와야 된다. 이것이 이 네 번째 체크리스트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학부 시간에 영문학 시간을 들으셨으면 제사의 벽이 무너졌다라는 표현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사의 벽이 무너졌다라는 것은 이 무대 위에 배우가 관객과 대화를 시도를 하고 관객과 상호작용하려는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제사의 벽이 무너진 것이죠. 그래서 관객은 마치 이 배우들을 이 제사의 벽 너머에서 벌어지는 일처럼 그냥 관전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배우들이 이 제사의 벽을 무너뜨리고 나와가지고 관객과 상호작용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훨씬 더 이 관객의 입장에서는 확 이 연극에 몰입이 되겠죠. 이 연극의 일부가 되어버리니까요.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수업 시간에서도 정확하게 똑같은 상황이 벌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교사로서 당연히 이 제사의 벽을 무너뜨리고 학생에게 다가가야 이 학습자 중심 수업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사의 벽이 지켜지면요, 학생은 그냥 교사의 수업을 바라보는 관객이 됩니다. 이게 완전히 teacher centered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쵸? 하지만 이 교사가 이와 반대로 제사의 벽을 허물면요, 학생은 그 수업의 일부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주도권을 가지게 되고 학생 중심 수업을 실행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수업을 진행을 하실 때 교사의 위치가 학생과 가까운가, 이 네 번째 체크 포인트 꼭 기억을 하시면서 제사의 벽 한번 무너뜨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교재 보시면 이 흑백이라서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 제가 수업을 했을 때에 이 교실 이 책상 배치를 사진을 찍어서 제가 이 교재에 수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칠판이 여기가 있고요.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이 원형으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평면도를 그리면 여기 칠판이 있고요. 학생들은 이러한 방식으로 이렇게 앉아 있는 것이죠. 마치 원형 극장처럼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사의 벽이 없죠. 어, 제사의 벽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사의 벽을 허물다 못해 아예 없애버리려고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실제로 여러분들이 교사가 되면은 이러한 책상 배치 한번 시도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여러분들 수업 실연할 때부터 학생들 이렇게 앉아 있다라고 상상을 하고 수업 실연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제사의 벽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지면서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이 교사와 학생의 위치를 가깝게 전제하는 수업 실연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책상 배치를 하게 되면요, 이 제사의 벽이 아예 없기 때문에 학생들이 마치 이 수업의 일부가 된 것 같은 느낌을 활발하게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교사가 언제든지 이 학생에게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동선의 편리함도 있고, 그 다음에 모든 학생이 전부 다 앞에서 두 번째 줄에 앉게 되는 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교사로부터 멀어질수록, 그래서 맨 뒷자리에 앉을수록 집중도가 떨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앉혀버리면 학생들이 전부 다 앞에서 두 번째에 앉게 되는 효과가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제 교사가 됐을 때 이 책상 배치도 한번 고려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전에 이 수업 실연의 관점에서 이 교사의 위치가 학생과 가깝게 만듦으로써 고득점을 받는 것이 우리의 첫 번째 목표겠죠. 자, 여기에서 제가 밑에 팁 부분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더 가져왔는데요. 수업 실연할 때 학생에게 스크린을 보라고 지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look at the screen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look at the screen 할 때 이 교사가 칠판 앞에서 look at the screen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에게 가서 학생 옆에서 look at the screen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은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굉장히 인상이 달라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테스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직접 이 비교를 해보시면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림에서 보듯이 칠판 앞에 서서 교사가 look at the screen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과 교사가 여기에서 학생 옆에서 look at the screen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정말 촬영을 했을 때 느낌이 정말 다르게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촬영을 해보시고 느낌 자체가 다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한번 직접 깨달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팁들을 활용해서 체크리스트 네 번째, 교사의 위치와 학생이 가까운가, 제사의 벽을 무너뜨렸는가, 이 부분 생각하시면서 수업 실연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 실연 체크리스트 첫 번째 시간 scaffolding과 Teacher's Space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이 강의를 들어보니까 단순히 그냥 영어 수업 실연을 실행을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훨씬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우리는 신경을 써야 이 수업 실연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고, 뒤집히지 않을 수도 있고, 내가 뒤집어야 되는 상황이라면 고득점을 받아서 앞사람을 뒤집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 수업 실연에서 점점 이 변별력이 높아지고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하나 이 디테일한 부분들, 체크리스트 부분들 살펴보면서 수업 실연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너무나도 중요하게 다뤘던 이 씨씨큐, Comprehension Check Question부터 한번 체크리스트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비교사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